안녕하세요, HolySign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바람에 많이 당황하셨죠? 저는 더 당황했습니다. 저도 어디 가서 반주 없이 생목으로 노래 부르는 건 참 싫은데요. 언제까지나 핑계일 수는 없는데 제가 유튜브 편집을 할 줄 모르다 보니까 한번 영상 찍을 때 단번에 쭉 찍는 게 목표예요. 갑자기 노래가 나왔는데 어떻게 집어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 수화 들어가겠습니다. 내 마음이 힘에 겨워. 내, 나 표현 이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내 마음, 마음은요. 자, 왼손 앞으로 살짝 내미시고요. 오른손 검지로 이렇게 앞에 찍어주시고 뒤에 찍어주시고 이게 마음이에요. 마음. 내 마음이 힘에 겹다. 네, 힘들다, 피곤하다는 수화는 코피 터뜨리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만들어 볼까요? 물방울이 탁 터지는 것처럼 코 밑에서 해주세요. 자, 힘들다, 피곤하다 이런 뜻이에요. 나 피곤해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지칠지라도, 지치다라는 표현은 양손 이렇게 가슴 위에 얹으시고요. 축 늘어뜨리시면 돼요. 지쳐. 표정도 같이 지쳐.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하지만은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시고요. 이렇게 돌리셔서 네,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뭐뭐 할지라도, 지칠지라도 내 마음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아시죠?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세상. 이렇게 공 잡은 표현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게 나라라는 표현이거든요. 네. 세상은 이 한 손을 이렇게, 이게 사실은 사람들 할 때 이렇게 표현해요. 사람들. 네. 한 손은 나라 표시, 한 손은 사람 표시하셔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게 세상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 세상도 똑같이 이렇게 나라로 표현하시기도 하세요. 네, 세상의 험한 풍파, 험하다, 거칠다라는 표현은 손 약간 구부리신 상태에서 이렇게 가슴을 두어 번 쳐주시면 됩니다. 험하다, 거칠다. 네, 험한 풍파, 풍파 뭐예요? 심한 바람 표현하시면 되겠죠. 네, 검지와 중지를 이렇게 붙이셔서 오른 뺨에서 이렇게 앞으로 쓸어서 내밀어 주세요. 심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심한 바람. 네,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몰아치다는 표현은요, 몰아쳐서 나한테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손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몰아쳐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움직여서, 예, 몰아쳐 나한테 오는 거예요. 몰아칠 때는요, 손 이렇게 앞으로 내미시고 엄지손가락 붙이셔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게 때라는 표현이에요. 때. 그러면 몰아칠 때 도 배우셨죠? 도. 네. 단어가 너무 많아서 좀 어렵다 하시는 분은 그냥 몰아쳐도 하셔도 되실 것 같겠네요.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바쁘죠. 네, 그래서 몰아쳐도 상관없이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상관, 관계 이런 수화가 자, 이렇게 동그라미 만드신 것을 엮어주세요. 이게 관계, 관계, 관계 있다, 상관이 있다 이런 수화거든요. 이것을 갑자기 탁 펴주시면, 끊어주시면 상관없다, 무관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험한 풍파가 몰아쳐도 상관없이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곡을 수화로 할 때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죠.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쳐도 상관없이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네, 이 표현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또 나왔네요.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 산 표현 어떻게 할까요? 산은요, 우리나라 수화 이렇습니다. 네. 산. 네. 이거 꼭 욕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욕 아닙니다. 네. 이렇게. 왜 우리는 한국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나요? 자, 산. 한 산 이렇게 그리면 되고, 산이 이렇게 펼쳐진 거는 이렇게 산 경치에 이렇게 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산. 네. 산, 성. 성은요, 지붕처럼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맞붙이셔서 지붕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궁궐처럼 그려볼까요? 이렇게. 궁궐처럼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산, 성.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꾸 연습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산, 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요새. 요새가 뭘까요? 피할 수 있는 어떤 담 같은 거잖아요. 네. 자, 이렇게 손가락 두 개씩 붙이셔서 쌓아 올려가 보세요. 이렇게. 네, 담 쌓듯이. 그리고 막다라는 수화가 이렇게 손바닥 밖으로 향하시고 뭔가 공격을 막는 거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래서 요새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새. 요새. 요새를 피난처로 많이 바꾼다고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냥 우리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담 쌓는, 예, 막아주는 곳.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소망. 소망은요, 손을 이렇게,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시고, 자, 이것도 사람인데요. 사람 표현을 이렇게 같이 따라가 올라가 주세요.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소망이에요. 소망. 소원 표시할 때는요, 엄지랑 검지를 목에다 이렇게 갖다 대시고 이렇게 앞으로 당겨주세요. 모아서 당겨서 모아주세요. 이게 소원, 원하다라는 뜻이에요. 원하다. 근데 이 찬양이 좀 느리기도 하고요. 박자가 많이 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소망하고 가만히 끝내지 않고요. 소망과 소원을 같이 써줍니다. 이렇게. 네, 소망, 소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 힘은요, 이렇게 하시면 힘이에요. 힘. 힘이 되신, 되다. 되다라는 표현은요, 손바닥을 이렇게 앞으로 향해서 하셨다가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게 되다, 되어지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배웠죠? 여호와 기억하셔야 돼요. 아니면 수화 다시 보셔야 됩니다. 제 영상. 네, 여호와는 이렇게 주먹 주시고 여 표시한 상태에서 네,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자, 이렇게 이 수화 표현으로 이 찬양곡, 이 곡이 좀 길긴 하지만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요. 지금 배우신 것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네, 이 수화 찬양 다 배우신 겁니다. 어떠세요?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제가 완전히 다 찍은 걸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헷갈리실 때는 다시 한번 배우는 이 영상 봐주시고요. 완성된 영상도 봐주세요. 네, 그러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이제 여러분 찬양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참 기쁘네요. 한 곡이 끝났어요. 이렇게 함께하고 싶은 찬양이 있으시거나 노래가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많이들 좋아하실 만한 곡은 또 수화가 많이 힘들지 않는 곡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라는 표현도 가르쳐 드릴게요. 수고, 수고는요. 자, 우리가 안녕하세요 할 때 정중하게 할 때는 이렇게 쓸어내린 다음에 잘 계세요. 안녕하세요 한다고 했잖아요. 네, 수고라는 표현은요. 이렇게 손 잘 할 때 표현처럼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 이 팔꿈치보다는 좀 아랫부분 있죠. 여기를 주먹으로 이렇게 쳐주세요. 이게 수고했다라는 뜻이에요. 수고하다. 네, 이것도 많이 사용할 때가 있겠죠. 수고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얼굴 표정으로 반갑게 정중하게 하시면서요. 우리 한번 인사해볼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